자, 요구르트 샤벳 찍어보겠습니다. 느낌 너무 좋아요. 어머, 느낌 이거 왜 이래? 잠시만요. 제가 또 다른 슬라임 가져올게요. 잠깐 밑에 두고. 메론 소다입니다. 자, 이런 메론 소다가 있는데, 어머, 메론 소다는 느낌이 더 좋아요. 느낌, 이건 약간 잘 붙고 요거는 잘 붙진 않아요. 요건 근데 좀 대박이에요. 요거는 제가 이따가, 자, 이거는 이제 들어가고, 여기서는 자, 이거 오늘은 이건 안 찍, 안 찍으니까 잠깐 보여준 거고, 다시 들어갑시다. 자, 여기 슬라임 보관되거든요. 자, 여기 이렇게. 아니, 슬라임 너무 느낌 좋아요. 계속 만지게 돼요. 자, 이제 이 차면은 여기서 끝나고, 자, 요구르트 샤벳. 혹시 사실 거면 요거를 꼭 기억하세요. 무슨 슬라임이요? 요런 얼굴이거든요. 이거 비트박스 들어가면 있을걸요? 비트박스 이 층이에요, 이 층. 자, 이번 제가 다른 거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이건 제가 산 거고요. 자, 까보겠습니다. 잠깐. 개봉했습니다. 자, 까보겠습니다. 어머, 어머, 왜 테이프가 있었네요, 또. 이렇게 딱, 딱, 딱. 자, 이제 개봉을 하겠습니다. 짠! 이런 거에 들어가요. 이거랑 이런 것도 들어가 있어요. 보이십니까? 이거는 말랑하게 해줄 건가? 해주는 건가? 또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슬라임부터 까보겠습니다.
자, 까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깠습니다. 깠거든요. 한번 이걸 열어보겠습니다. 오, 어머, 이런 토끼 한 마리가 들어갔어요. 자, 이 옆으로 치우고 이런 파란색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그 다음 마지막 슬라임! 슬라임 먼저 까보겠습니다. 소리 대박. 대박 좋은데 소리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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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 어머, 어떻게? 어머, 어머, 언제? 잠깐만요.